범죄 사실을 아는 주체가 누굽니까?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그래서 조사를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장관이 어디 있어요? 여기 사령관이 어디 있고? 장관님, 일병 사망사건 아시죠?
예, 말씀하십시오. 예.
처음에 만두 먹다 질식했다고 발표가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그랬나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지속적인 괴롭힘과 집단 폭행으로 사망을 한 사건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예람 중사 사건 아시죠?
예.
이예람 중사는요, 본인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수사가 시작된 후 이틀 만에 수사가 시작됐는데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자살하는 그 상황을 직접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가족들에게 남깁니다. 왜 그랬을까요? 수사가 시작됐는데, 정작 수사가 시작됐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를 제가 뭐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제한됩니다.
성추행을 당했을 때 이예람 중사의 상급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신고할 테면 신고해봐. 왜 이런 말이 가능했을까요?
그 배경은 제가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군내에서의 사망사건에 대한 수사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죠. 오히려 군에서의 치부를 가린다 라는 등의 이유로 계속해서 왜곡돼 왔고, 가해자 역시도 그걸 믿었기 때문에 이예람 중사에게 이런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었고, 이예람 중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사가 시작됐지만 절망 속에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제가 되자 군에서는 사상 최초로 특임검사까지 임명해서 수사합니다. 그러나 나중에 특검이 관여해서 낸 결론과 매우 달랐습니다. 이예람 중사 사망 후에 제가 이예람 중사가 안치돼 있었던 수도병원에 갔었어요. 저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수도병원에 안치되어 있는 시신이 아주 오랫동안 가족들이 찾아가지 않고 안치되어 있는 시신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왜 가족들이 시신을 안 찾아갔을까요? 사망 원인에 대해서 군 수사기관이 밝힌 것을 믿지 못하겠다. 진상을 밝혀달라 그러면서 길게는 3, 4년 동안 자기 자식의 시신을 찾아가지 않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야가 힘을 합쳐서 군사법원법을 개정하게 됩니다.
어떤 방향으로 개정을 했을까요?
3대 범죄에 대해서는 민간 경찰과 검찰로 이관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이간하죠?
중대한 범죄라고 보고 거기에 대한 수사의 공정성, 재판의 <clears throat> 공정성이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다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렵게 말씀하셨지만 쉽게 얘기하면 군에서의 개입을 배제하겠다. 특히 지휘부의 간섭을 배제하겠다라는 취지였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법을 개정할 때 법문에 그런 걸 최대한 담으려고 노력했지만 법문헌에는 담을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걸 보통 법 기술의 한계다라고 부릅니다. 보통 그래서 부족한 부분은 해석을 통해서 메우게 됩니다. 이 정도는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법 해석의 첫 번째 기준으로 들고 있는 것은 보통 입법자의 의도입니다. 그건 알고 계시죠?
예, 입법의 취지라는 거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 법을 개정함에 있어서의 입법 취지는 과연 어땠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법의 해당 조항, 민간 수사기관으로 이첩해야 된다는 조항을 심의하면서 법무부 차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률적 용어로서의 인지란 단어가 인지하면 이첩하게 돼 있으니까, 아니면 사실상 발견한 건지 이런 부분이 좀 헷갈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사실을 알면 바로 딱 신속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법무부 차관뿐만 아니라 국방부 차관에게까지도 동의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의사록에 명확히 기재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법률적 용어로서의 인지가 아니다라고 분명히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강성국 차관이 법률적 인지와 구분해서 물어보자 법률적 인지가 아니다라고 제가 확인을 하죠. 그렇죠?
네, 제가 앞에 문장을 자세히 못 봤습니다. 저희들은 법률적 인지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아닙니다. 강성국 차관이 법률적 인지와 사실을 그냥 인식하는 부분을 두 개로 나눠서 질문합니다. 그래서 제가 법률적 인지가 아니라 사실을 확인하면 바로 딱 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셨죠?
네, 말씀하십시오.
네.
예.
자, 바로 딱 신속하게. 바로도 아니고 딱도 아니고 신속하게도 아니고 바로 딱 신속하게입니다. 그리고 범죄 사실을 알면 바로 딱 신속하게입니다.
예,
자, 장관님, 범죄 사실을 아는 주체가 누굽니까, 여기서?
아는 주체는 우리 군수사위입니다.
그렇죠.
예, 초기 조사는 군수사위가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판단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규정도 그렇게 돼 있고 법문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수사기관이
예.
사실을 알면 바로 딱 신속하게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장관이 알면입니까?
아닙니다.
부대장이 알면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예, 수사기관 알면 됩니다.
수사기관이 알면 바로 딱 신속하게죠?
그러나 그 사망 사건이 범죄 사실이 있는지, 범죄 혐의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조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조사를 하고 법리 판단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1년 4개월 동안 전체 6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전부 보면은 2달에서 3달이 소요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의원님께서도 물론 그 법 개정 과정에서 관여를 하셨지만은 저희 국방부 법무관리관도 예.
장관님, 지금 장관님의 방금 하신 말씀하고도 배치되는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자, 수사기관이 주체라 그랬죠? 여기 어디 장관이 들어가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그래서 조사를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장관이 어디 있어요? 여기 사령관이 어디 있고?
그렇지만은 장관은 지휘 감독할 권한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장관에게 또는 사령관에게 그런 명명 권한이 있다는 말씀을 반복적으로 하세요. 장관님, 법률이 우위입니까? 장관의 명명이 우위입니까?
법률의 위입니다. 예.
당연하죠?
예, 그렇습니다.
법률이 뭐라고 돼 있어요?
예, 법에 근거해서 명령을 하는 건
예, 법률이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아까 제가 규정도 보여드리고 했잖아요. 거기 장관이 판단할 수 있다고 돼 있어요?
아닙니다. 그런 내용은 없지만은, 예.
말씀하신 대로 수사기관이 사실을 알면 바로 딱 신속하게 하게 돼 있죠?
근데 개정된 군사법원법에 따르면은 장관도 지휘 감독할 권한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닙니다.
예.
아니라니까요. 제가 그 법의 개정 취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명시적으로 각군 참모총장과 해병대 사령관을 통해서 지휘 감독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거는 수사 권한이 군사경찰이나 군검찰에게 있을 때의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지휘가 가능하다는 것. 이것은 관할의 문제예요. 관할로 이미 사망사건의 경우에는, 사망사건에는 군의 관여권이 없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지시나 판단도 하실 수가 없어요.
아닙니다. 의원님, 모든 사망 사건에 대해서 군의 관할권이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3대 범죄에 대해서만 없는 것이고 나머지 군이 하는 겁니다.
네, 군이 사망한 사건의 경우에 그 경우에 관할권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 원인 제공을 한 그 행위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기 위해서
그 판단의 주체를 제가 아까 흥분해서 말씀드렸지만 장관이라고 법에 돼 있지 않다니까요.
그렇습니다. 장관이 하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경찰이 하도록 돼 있고 검찰이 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판단이 서는 순간 바로 딱 신속하게 넘기게 돼 있습니다.
예. 지체 없이 이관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 장관이 뭘 어떻게 할 수 있고 차관이 뭘 어떻게 할 수 있고 사령관이 뭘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오해하시는 부분은 저겁니다.
오해요?
예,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 법을 제가 대표 발의했고요.
예.
제가 법을 심사한 게 저고요. 저 법 심사할 당시에 저한테 수많은 장성들이 전화했어요.
수많은 장성들이 전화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아유 의원님, 사건을 그렇게 바로 딱 넘기게 되면 군대 내에서 판단할 수가 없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군대의 특수성이 전혀 고려가 안 됩니다. 또는 바로 그렇게 넘기게 되면 군의 지휘관으로서의 지휘권이 약화됩니다. 그런 얘기 다 하셨어요. 저희 법사위원들 모여서 회의하면서 다 그런 상황 공유했고요. 결과적으로 그런 주장 안 받아들이기로 한 겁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장관이든 부대장이든 관여하지 마라 라고 판단하고 정리하고 만든 조문입니다.
의원님, 그 수사에 대해서 장관이 구체적으로 관여는 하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요?
이번 경우는 다른 문제입니다.
아니요? 이번에 분명히 그렇게 얘기하셨죠?
수사에 관여하는 건 아니고,
이번에 분명히 재검토 지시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왜 재검토 지시하셨어요?
그러니까 지휘관계에 있는 8명 전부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했기 때문에 그 법리 판단이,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요. 지금 말씀하신 게 내용에 관여한 게 아니에요?
아니, 법리 내용에
자, 8명이 문제 있다고 수사관이 바로 딱 알아서 하려고 했더니 멈춰! 8명 다 하는 건 문제 있어. 이게 내용에 관여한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요. 문제가 있다고 한 것이 아니라 그게 정확한 법리 판단이 되었는지를 다시 판단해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내용에 관여한 게 아니에요? 자, 제가 딸기 주스하고 수박 주스 먹을게요. 아, 죄송합니다. 수박이라는 용어 써서. 딸기 주스하고 뭐 다른 주스 먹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갑자기 재검토하래요. 주문하지 말래요. 주문 넣지 말래요. 이 얘기는 뭐예요? 간섭이고 주문 바꾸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장관님이나 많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한테는 말장난으로 느껴져요. 분명히 내용에 관여했고 내용을 바꾸라는 취지의 재검토 지시인데 내용에 무슨 저희가 관여했습니까?
내용을 바꾸라는 취지는 아닙니다.
결과적으로도 내용도 바뀌었는데, 그리고 입법 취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히 장관님 같은 분, 지휘관 같은 분들은 절대 들여다보지도 말라고 한 게 개정 취지인데,
제가 그 내용을 하나하나 보고 누구 넣어라 빼라 이렇게 지침 준 건 전혀 없습니다. 없고요.
방금 얘기하셨잖아요. 8명 다 하는 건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재검토 지시했다고. 위법 사실이에요. 안 되는 걸 하신 겁니다. 안 되는 것을.
제가 법리 판단이 정확한 것인지 다시 한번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자, 장관님 스스로도 앞뒤가 안 맞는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관님 들어가 주시고요.